자, 안녕하세요. 일단 저 스킨, 저처럼 귀여운 팝캣 의상 가져와 봤습니다. 이게 팝캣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제 고양이가 팝캣을 닮았어요. 그래서 팝캣 가져왔어요. 문제 있으시면 좋아요랑 댓글에 제 걸 적으세요. 아! 신생님 유지 대시로만 승리 가능? 저런 거 아니죠? 그놈의 대시 유지 대시 유지 대시 유지 대시로만 이겨달라고 하는 분 많더라고요. 근데 본인이 유지 대시 먼저 신청했는데 안 나왔다 막 그러신 분도 있을 텐데 죄송합니다. 예, 진짜 거짓말 뻥 안 치고 한 10개는 넘을 거야. 그러니까 오늘 한번 유지 대시 솔로로 진행해보겠습니다. Let's go! 역시 이 시간에 학생들이 학교를 가니까 말이야. 재밌는 친구들이 없구만. <laughs> 뭐라 그림 리퍼네. 자, 나 키트 뭐지? 유지 대시인데 유지를 안 들고 왔네. 후! 신생 빠가야로! 마우! 게임하고 싶다. 매우! 고양이 소리였습니다. 이게 어떻게 고양이 소리냐고요? 저희 집 고양이는 그렇게 웁니다. 매우! 아! 우리 미니 서버한테 죽었어. What in the popcat? 를 쓰고 싶지만 제가 밴당할 것 같아서 눈 웃음표 두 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우리 팝캣은 오늘 이길 수 있을까요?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. 캣캣 팝캣. 사신이 무료 키트가 돼가지고 정말 좋아해요. 솔로에서 빛을 못 발하는 키트 리퍼 아니겠습니까? 킬 안 주면 돼요. 너도 나도 우리 서로 침대 교환. 아, 나 진짜 블록을 못 써. 아니 블록이래. 아니 나 유지 대시밖에 못 써 지금. 돌검 샀네 이 친구. 어? 너희 집 철 맛있다. 어? <clears throat> 야 큰일났다. 어? <laughs> 유지 그냥 유지 컷! 에이요. 1분 20초에 오면은 절대 중앙에 안 먹힌다네. 뭐에 뭐에 뀨은 하면 안 돼 신생. 애옹이야 애옹. 오늘 고양이 컨셉. 애옹 애옹 애옹. 어디 이블린 한낱 이블린 키트로 날 덤빌. 오케이. 뭐야? 침착하게? 그렇지. 침착한 이블린 샷이었습니다. 그림 너무 따라오는 거 아니야? 진짜? 따지고 보면 내가 너의 에메랄드를 먼저 먹을 거야 이 자식아. 개꿀맛이네 너네 집 그냥 에메랄드.
후후! 너무 재밌다. 가디언 타이밍인데 가디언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쫓아와버리면 진짜 변태인데? 진짜 너무 변태야 이거. 왜 이렇게 쫓아와 진짜. 나 이거 뭐하는데? 나이스 내꺼! 호로록! 개꿀맛이다 너네 거 그냥. 아니 유지가 왜 이렇게 많죠 근데? 진짜 문제가 좀 있는데요? 아니 거짓말 안 하고 내 제 뒤에 유지가 두 명이 나온, 아 이블린이랑 유지가 오는데요? 뒤져버릴 것 같아요 그냥. 어? 블록도 없어요. 진짜 죽어버릴 것 같아요. 이거 어떻게 해야죠? 호우! 제발 블록 좀 사게 해주세요 새끼들아. 아 진짜 너네 왜 그래? 문서 문제 있어! 블록 사버렸죠? 528개 사버렸죠? 너네 이제 아무것도 못하죠? 킹 절 수 없죠 그냥. 아 저거는 먹어야 되는데. 호! 대시다 이 자식아! 어떠냐? 아니 진짜 개망게임. 제가 먹었어. 이체드! 클라우드? 야, 인체드 뭐야? 아야 인체드 뭐야? 아니 뭐야 인체드! 석궁 맞췄나? 이제 좀 아픈데? 떨어졌나? 안 떨어졌다. 아니 어떻게 화염을 맞출 생각을 하지? 인체드 화염 너무 아파요! 뒤질 것 같아요! 그만 쏘세요. 개. 누가 저번 시간에 저한테 노래를 불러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불러드리겠습니다. 이거 맞나? 아무튼 이 노래 맞추신 분 제가 다음 시간에 상품 드릴게요. 댓글로 한번 맞춰보세요. 절대로 제가 노래를 부르기 싫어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들. 대시다 이 자식아! 21 데미지 봤어? 넌 이런 거 못하지? 대시다 이 자식아! 어? 대시! 15 데미지 그냥. 화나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? 대시 그냥. <laughs> 미쳐버린 것 같아요 신생. 좋아요. 두 번째 판 바로 Let's go! 첫 번째 판 경험해봤는데 유지 클라우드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예. 아니 대시로 떨어뜨리려면은 클라우드로 안전하게 이제 각 꺾은 다음에 핫! 하면서 이제 나가면서 죽여야 하지 않을까? 안녕 친구들. 난 너희 집. 사실은 나는 너희 집을 먹고 싶었어.
저 친구 또 맨날 지한타 오잖아. 우리 집도 안 먹고. 어, 우리 집 먹었네? 오, 떡떡 그 자체. 아니 여기는 무슨 핑크팀에 맛있다. 너희 집 진짜 개꿀맛이다 그냥. 자, 일단 최대한 침대 개수를 줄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그렇다면 그냥 그런지 아세요. 내 말 토달지 마요. 아시겠어요? 시식이 있겠습니다. 골렘, 첫 번째 골렘. 개꿀맛, 골렘 꿀맛. 자, 시식이 있겠습니다. 두 번째 골렘. 절로 가 이 자식아. 하나지요 그냥. 니 것도 아니네. 왜 먹을라 그래? 빡빡이야. 절로 가 이 자식아. 못 잡겠지. 아, 왜 나한테 lock on 됐어? 왜 그래 이 빡빡이들아. 너네 나 못 잡잖아. 아, 벽 좀 느끼게 해줘야 할 것 같아요. 예. 바로 그냥 블럭 때문에 벽 느꼈죠 그냥. 얘네 가운데 꼈을 때 바로 가는 거야. 아, 얘는 왜 그래 나한테 진짜. 어? 하면 죽었다. 어? 아니 이게 무슨 승리야! 지들이 떨어졌어! 와, 다시 해야 된다. 와, <laughs> 개빡친다. 근데 어떡해? 어? 지금 기회다. 석! 떨어지나? 오! 클러치맨? 아! Yes! Man! 그냥 나가 로비로 그냥. 오! 석궁 들고 어디 비매너야 그냥. 어? 공격도 못하는 나에게 지금 석궁을 쏴? 이 새끼야! 근데 but 본인이 실수로 떨어졌다. 이게 너다. 근데 너무 깔끔하지가 않다. 한 판 더 해야겠다. 개빡친다. 허. 야, 나만 여기서 눈치 없게 지금 그림 리퍼 안 들었네? 나만 눈치 없는 건가? 나만 유지야. 야, 7 사신 뭐야 이거. 어, 못 넘어왔어 맨? 오, 저 친구는 좀 할 줄 아네요. 예. 바로 침대 부시고 중앙 에메랄드. 오, 개맛있겠다 그냥. 뭐지? 에메랄드를 들고 오는데? 어, 에메랄드를 주는데? <laughs> 아, 에메랄드 저 에메랄드 드리블인가? 개빡치네. 야, 저 아니 꺼. <laughs> 이씨. 아, 왜 저래? 필요 없다고 이 자식아. 아유, 리퍼 진짜 어딜 가도 리퍼, 저길 가도 리퍼. 오, 무서워라 그냥.
응, 다시 돌아갈 거야. 응, 이번에 여기야. 아우! 석궁이네. 아유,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. 그렇게 잘해 보이진 않는데. <laughs> 그렇게 잘해 보이진 않아요. <laughs> 잘 먹고 갑니다. 야, 너네 집 개꿀 맛집이네 그냥. <laughs> 화나서 또 뭐, 어떡할 건데? 어? 니가 그 뭐 전세 냈어? 나 중앙 갈 거야. <laughs> 중앙 가서 또 애매 먹어야지. <laughs> 아니! 안 할래. 안 해! 그냥 내가 안 한다면 안 한다 줄 알아. 안 해.